허리가 아파서 걷기 하면 좋다는데 걸으면 좋아요? 라고 질문을 하지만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서서 있든 앉아 있든 누워 있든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반복해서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세가 가능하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의대 강남세브란스 병원에서 근무하는 박중현 교수입니다. 제 전공은 재활의학이고요. 그 중에서 근골격계 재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골격 재활로 진료한 지는 15년 이상이 된 것 같고요. 매달 100명 이상이 넘는 근골격계 신환들이 새로 찾아오고 계십니다. 어떤 분이 허리가 아파요. 병원에 갔다고 생각을 합시다. 원래 의과대학에서 배운 대로 하면 문진을 해요. 그 다음에 신체 검사를 해요. 진찰을 한 다음에 원인을 파악을 하고 환자가 아픈 원인을 찾아주는 게 교과서적으로 맞는 진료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떠세요? 환자로 일단 병원에 가면 무조건 엑스레이부터 찍죠. 그리고 MRI를 찍죠. 심지어는 처음 진료간 당일에도 MRI를 찍는데요. 그럼 진단이 어떻게 나올 거예요? 거의 100% 디스크 아니면 협착증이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진료가 돌아가고 병원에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일반인들의 상식으로는 허리가 아프면 아, 나는 무조건 디스크구나. 그런 다음에 이제 디스크에 대한 치료를 찾아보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게 돼요. 근데 허리가 아파서 저한테 오신 분이 100명 있다고 칩시다. 그 중에 진짜로 디스크가 아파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80명? 50명? 아니에요. 실제로는 10명 정도만이 디스크 때문에 아파가지고 오신 분들이에요. 그럼 나머지는요? 근육이나 인대 통증이 원인이 됩니다. 이런 경우를 비특이적 허리 통증이라고 해요. 이 항목이 전체 허리 통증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럼 이 비특이적 허리 통증이 왜 일어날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근육, 인대, 관절의 문제입니다. 척추를 지탱하는 구조는 척추하고 디스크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틀린 말이고요. 관절, 인대, 힘줄, 근육 같은 다른 여러 구조물들이 함께 작용을 하고 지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척추가 충격을 받을 때 그 충격을 흡수하는 순서가 있는데요. 우선적으로는 근육이 가장 먼저 충격을 받아요. 그 다음에 힘줄, 그 다음 인대, 관절, 디스크, 척추뼈 그런 순서로 충격을 받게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근육이나 인대 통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고요. 이게 반복해서 충격을 받는다면 나중에는 디스크 아니면 협착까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이나 인대가 문제가 돼서 아프다 그러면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잘 안 믿어요. 근데 근육통이나 인대 때문에 아팠던 경험을 주변에서 흔히 보고 있고 많이 겪어보셨습니다. 팔굽혀펴기를 생각을 해봅시다. 30개 정도 팔굽혀펴기 하시는 분이 31, 32개를 하기 시작하면 팔에 어떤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 느낌이 뭘까요? 통증이에요. 엄청나게 괴롭고 엄청나게 아프고 거의 살기 싫을 정도로 힘들어요. 근육통이거든요. 근육통만으로도 엄청난 양의 통증을 느낄 수가 있고요. 종합격투기 같은 거 보면은 암바 뭐 이런 꺾기 기술 있잖아요. 그때 건장한 체격의 격투가들이 통증을 엄청나게 느끼면서 항복을 합니다. 그때 느끼는 통증이 뭘까요? 인대 통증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팔굽혀펴기를 많이 하거나 인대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미친 듯이 아프다. 근데 그 상황에서 MRI나 엑스레이를 찍었다고 생각을 합시다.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정상이에요. 이런 근육통이나 인대 통증 같은 게 엑스레이나 MRI에서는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이런 자극만으로도 충분히 엄청나게 아픈 통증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를 아는 게 상당히 이제 중요할 겁니다. 근데 실제 생활에서 이 정도의 급격한 자극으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성적인 자극으로도 충분히 충격이 누적이 되면 근육이나 인대 통증이 생기고요. 충분히 고통스러울 수가 있어요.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낙숫물이 댓돌을 뚫는다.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하나하나가 수십 년이 지다 보면 밑에 있는 돌이 구멍이 파지는 이제 그런 현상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런 개념을 의학에서는 누적 외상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작은 충격이 누적이 되다 보면 큰 외상으로 발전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충격이 쌓이다 보면 최종적으로는 디스크도 망가지고요, 뼈도 망가지면서 협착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상태가 되면 수술도 해야 되고 마비도 생기고 그래서 걷지도 못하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거를 겁을 내지만 그 순간은 우리 일생에서 가장 마지막에 발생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인생의 대부분은 만성허리 통증 기간으로 보내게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만성허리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은 근육과 인대 문제입니다. 여기서 처음 시작은 작은 충격인데요. 이 작은 충격을 발생시키는 것이 바르지 못한 자세, 무리한 동작, 생활습관 그런 것이기 때문에 평소에 이 부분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영국의 한 연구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유럽의 사무직을 한 3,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했어요. 뭐 영국, 독일, 뭐 기타. 지금의 업무 환경, 사무직 업무 환경을 방치하면 당신이 20년 후에는 어떤 신체 변화가 있을지를 한번 설문조사를 하고 그거를 보고서를 냈어요. 이름하여 미래의 직장 동료. 그 보고서를 조합을 한 다음에 사람이 생긴 모습을 시뮬레이션을 해서 그 예측을 토대로 실물 크기로 인형을 만들었어요. 이름하여 엠마입니다. 등은 굽어 있고요. 거북목이 생겼고요. 다리 부종, 정맥류, 배는 튀어나오고 눈은 충혈된 상태. 근데 20년까지 기다릴 것도 없더라고요. 불과 5년밖에 안 됐는데 설문의 예측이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실제로 진료를 하기 위해서 저를 찾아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균형적인 체형을 가진 분들은 거의 없어요. 사실은 대부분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를 가지고 있고요. 척추나 골반이 좌우 높이나 균형이 맞지 않은 경우도 거의 대다수입니다. 척추는 후만, 전만이라고 곡선이 있는데 곡선이 사라져 있는 일자 허리를 가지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골반도 앞뒤 경사가 흐트러진 골반 후방 경사 같은 게 실제로 많이 보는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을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그동안 어떻게 일을 했고 어떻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런 체형을 가졌을까? 어떤 특정한 일을 하시는 분은 자세가 되게 비슷해요. 그런 일상적으로 반복하는 동작 자체가 그분들의 체형을 바뀌게 하는구나, 사람들마다 그렇게 다른 체형이 그분의 살아온 인생을 말해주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최근에 오신 분이 40년 동안 분장사 일을 하셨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분장사라고 하는 일이 내 몸에 맞춰가지고 업무 환경을 바꿔가지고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분장실에 앉아 계신 배우라든지 스태프들을 분장을 해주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내 몸을 맞춰야 되잖아요. 고개가 틀어져 있고 무릎을 항상 좀 살짝 구부르고 있으니까 무릎이 구부러지고 골반이 뒤로 넘어가고 어깨를 들고 있으니까 어깨 쪽에 회전근개가 손상이 되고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어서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셨길래 이렇게 해서 오셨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살짝 눈물도 흘리고 뭐 그런 일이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체형이 바뀌는 게 업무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한 거지만 결국은 자기의 척추 건강이나 골반, 관절 건강을 나쁘게 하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덜 상하는 방법으로 근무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공식 하나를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충격량의 공식, 힘 곱하기 시간입니다. 바르지 못한 자세면은 힘이 커지는 거고요. 바르지 못한 자세의 시간이 증가하면 시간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힘이든 시간이든 하나만 증가하면 충격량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척추가 받는 충격은 그만큼 커지게 되는 거죠. 앉아있는 사람 같으면 한 30분, 서 있으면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몸에 무리가 온다라고 흔히들 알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여러 학자들이 조사를 했습니다. 똑바로 서 있을 때 척추뼈, 척추 디스크가 받는 압력을 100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요. 등받이 없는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을 때 디스크로 가는 압력이 140 정도 된다고 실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실제로는 앉아 있을 때는 편하고 서 있을 때는 좀 더 불편하니까 서 있을 때 압력이 좀 더 많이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앉아 있을 때 충격이 더 많이 갑니다. 서 있을 때는 다리 근육이라든지 엉덩이 근육들이 체중을 분산을 하는데 앉아 있으면 오롯이 골반과 척추가 체중을 지탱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압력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근데 그 상태에서 밑에 뭐가 떨어져 있어서 살짝 이제 허리는 숙이는 자세를 했다 라고 하면 척추로 가는 압력이 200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본다고 40도 정도 고개를 숙이면 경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거의 20kg입니다. 5kg짜리 머리를 20kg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앉아있거나 서 있거나 할 때 절대적인 시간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얼마나 척추 충격을 많이 가하고 있는지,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존에 생각했던 팁들은 다 잊어먹으시고요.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귀걸이하고요, 바나나예요. 귀걸이 중에 체인으로 된 귀걸이가 있어요. 그 귀걸이를 귀에다가 걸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거의 대부분의 옷은 어깨에 봉제선이 있거든요. 가만히 내가 앉았을 때 봉제선 위로 귀걸이가 떨어져야 됩니다. 그 생각만 하세요. 그게 아니고 앉아있을 때 이렇게 앉아있으면 봉제선 앞으로 귀걸이가 떨어지죠. 무조건 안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그냥 귀걸이라는 생각만 하고 그 자세를 유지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자세가 됩니다. 머리의 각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경추로 가는 압력이 극단적으로 줄어듭니다. 사무실에서 작업을 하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요리를 할 때도 그런 자세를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바나나인데요. 저는 바나나라는 거를 바른 자세를 위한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른 자세를 위한 키포인트가 요추 전만입니다. 요추가 앞쪽으로 한 30도 내지 40도 살짝 구부러진 상태를 요추 전만이라고 하는데, 그 모양이 바나나랑 굉장히 비슷해요. 요추에 바나나가 앞으로 구부러진 상태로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바나나가 하루 종일 부러지지 않도록 해라 라고 하는 게 두 번째 팁입니다. 앉아있을 때 좀 똑바로 앉아있으면 그 바나나가 안 터지고 있을 텐데, 허리 이렇게 숙이거나 밑에 뭐를 줍는다거나 갑자기 몸을 비틀면 그 바나나가 부러지겠죠. 안 좋은 자세고요. 서 있거나 다른 동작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추에 바나나 하나 가지고 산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침에 집에서 나가셔서 집에 들어올 때까지 그거 그대로 유지하시는 거를 그날의 미션으로 삼으시면은 그만큼 요추 전만이 유지되고 바른 자세를 유지를 했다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 충격량의 공식에 따르면 시간 자체가 많이 줄어드니까 충격량 자체가 적어서 척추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자세로 1시간만 앉아 있거나 서 있게 되면요, 척추 주변의 근육하고 인대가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근육이나 힘줄, 인대를 최소 한 번 이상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건너뛰면은 짧아진 게 고정이 돼버립니다. 최소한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어떻게든 서서 있든 앉아 있든 누워 있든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반복해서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요추에 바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허리 통증 없애는 바나나 상중하 운동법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세가 가능하다 그러면 서서 하는 바나나 상중하 운동을 해주세요. 상은 가슴이나 어깨 운동이에요. TWTY 운동이라고 하는데, 상체, 특히 흉추 쪽에 가동성을 올리는 운동인데 T, W, T, Y 동작을 여러 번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게 상 운동이고요. 중 운동은 보통 앉아 있거나 일을 하면 허리가 이렇게 많이 구부러지고 딱딱해지기 때문에 허리 펴는 운동 서너 번만 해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오래 앉아 있다 보면 고관절이라든지 골반이 뻣뻣해지기 때문에 골반 풀어주는 운동을 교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 하는데 한 1분에서 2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생각날 때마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이 일어설 수 없는 자세다 그러면 앉아서 그냥 운동을 하시면 돼요. 팔을 모으시고 좌우로 돌려드리는 몸통 비틀기, 그리고 이제 허리 쪽으로는 옆구리 늘리기, 그리고 골반 스트레칭 같은 방법이 도움이 될 겁니다. 집에 있거나 누워 있는 게 좀 그래도 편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누워서 하는 상중하 운동을 해주세요. 누워서 반대편 팔을 이렇게 들었다 내리는 몸통 돌리기, 엎드려 허리 펴기, 아기 자세, 누워서 골반 돌리기, 이런 자세가 평소에 많이 뭉쳐있는 근육이라든지 인대를 풀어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수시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육을 강화해야 된다, 허리 아플 때 운동해야 된다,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듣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근육에 대한 정의 자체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근육의 정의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근육을 역할에 따라서 움직임 근육, 안정화 근육 두 개로 분류를 해봅니다. 움직임 근육이라고 하는 거는 큰 관절을 움직이고 큰 동작을 담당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근육입니다. 특히 우리가 해변에 가거나 바디 프로필 찍을 때 남한테 보여주고 싶은 근육들 있잖아요. 그 근육이 움직임 근육입니다. 대퇴사두근, 대흉근, 삼각근, 식스팩 같은 것들이 거기에 포함이 돼요. 근데 그런 근육 말고 안정화 근육이라는 게 있어요. 그 근육은 관절을 안정화시키고 자세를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근육을 얘기를 합니다. 몸의 가장 중심에 존재하기 때문에 흔히 코어 근육이라고 합니다. 다혈근, 복횡근, 골반 기저근 같은 근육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되는 근육은 어떤 근육일까요? 움직임 근육이 아니고요, 안정화 근육이에요. 다시 말해서 코어 근육 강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코어 근육은 주로 버티는 운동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파서 걷기 하면 좋다는데 걸으면 좋아요? 라고 질문을 하지만 완전히 맞는 말은 아닌 것 같고요. 걷기 같이 팔다리를 단순히 움직이는 운동은 허리 통증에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코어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이 많이 포함되어 있을수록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됩니다. 플랭크 운동, dead bug 운동, 브릿지 운동, bird dog 자세, 이런 자세들이 코어 근육을 강하게 자극할 수 있는 운동들이고요. 그럼 또 질문을 하실 거예요. 걸으면 도움 안 되냐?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팔다리를 움직이는 데 집중을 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보폭을 멀리해서 몸을 좀 불안정하게 하면 골반이라든지 척추를 내가 보호하려고 안정화하려고 힘을 쓰게 되거든요. 그 부분이 허리를 좋게 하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걷는 운동이 좋다 라기보다는 어떤 운동 중에 코어 운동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얼마만큼 들어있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PET라는 단어입니다. PET라는 단어고요. 페트병 할 때 그 PET예요. P는 posture, 자세인데 제가 귀걸이, 바나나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만 항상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E는 ergonomics, 환경이에요. 뭔가 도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지대를 사용하시든 스탠딩 책상을 사용하시든 등받이를 사용을 하시든 기구를 이용해서 최대한 척추를 보호를 해주세요.
T는 타임아웃인데요. 농구 경기 같은 거 하다가 경기가 안 풀리면 감독이 타임을 불러서 작전 타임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듯이 여러분들도 한 30분마다 한 번 정도는 타임을 불러서 1, 2분만이라도 운동을 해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바나나 상중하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편식금지라는 용어를 제가 쓰고 싶은데요. 흔히들 허리 운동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면 특정한 한 가지 운동, 이것만 하면 허리 운동 끝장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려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 특정 허리 운동 절대로 하지 마라, 그동안 허리 망치고 있던 운동들 이라면서 제목을 뽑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다 틀렸습니다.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말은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영상이나 제목 보셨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어가 뭔지. 누군가한테서는 안 좋은 운동인 건 맞아요. 근데 그게 나한테 맞는 운동이냐? 대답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식이랑 되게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뼈가 안 좋아요. 뼈에 좋은 음식이 뭐예요? 물어보면 뼈에 좋은 음식이 예를 들어 멸치인데 멸치만 한 달 동안 먹었어요. 몸이 어떻게 될까요? 더 나빠져요. 편식이거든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좋은 운동, 조금 더 나쁜 운동은 있지만 어찌됐든 편식을 하게 되면 무조건 그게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좀 많이 아셔야 되는데요. 허리를 보호하는 힘이 있고 허리에 충격을 주는 그런 힘이 있는데 그거 두 개가 항상 줄다리기를 한다, 서로 뭐 밀면서 싸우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균형을 이룰 때는 괜찮지만 어느 한쪽으로 특히 이제 충격이 많아지면은 그 운동은 무조건 나쁜 운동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디스크가 터지기 직전이거나 아니면 파열이 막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척추 디스크를 조금이라도 힘을 주는 모든 동작은 다 나쁜 운동이에요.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적용되는 나쁜 운동이 있다 라기보다는 본인의 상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무리하게 몸을 움직이면 그게 나쁜 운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척추를 보호하는 근육이 코어 근육인데요. 코어 근육이 충분하면 척추가 굴곡이 되든 신전이 되든 회전이 되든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특정 운동은 무조건 좋지 않다, 이런 내용만 맹신을 하다 보면 한쪽 방향으로만 운동을 하게 되고요. 그게 오히려 나중에 더 큰 문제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 그 운동을 목적에 따라서 코어, 유연성, 밸런스, 유산소, 근력, 자세 이런 식으로 육각 스탯처럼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 그 육각 스탯에 얼마만큼 자기가 잘 채워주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하시는 게 건강을 유지하시는 데 훨씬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운동에 대해서 겁을 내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를 통증에 대한 공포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운동에 비해서 훨씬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코어 운동 중에 가벼운 운동들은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운동을 일단 시행을 하시고 그거를 단계 단계 올려가면서 어떤 특정한 동작에서 통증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시고 그 동작을 피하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통증이 계속 반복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긴 경우이기 때문에 그때는 병원을 꼭 찾으셔야 되고요. 대부분의 근육이나 인대 문제는 한 2, 3주 정도만 그 똑같은 자극을 안 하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없는 경우가 사실은 많습니다. 특정 종목을 편식해서 하지 마시고 골고루 하시되 스트레칭이나 코어 운동이 포함된 운동을 먼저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